네, 그래서 지금 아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만들어 봤죠? 여러분들 다 실행이 됐어요? 실행 안 된 사람? 안 된 사람? 결과 안 뽑아진 사람? 결과 다 나왔죠? 그죠? 예, 거기서 아까 내가 추가로 이야기했지만 결과값이 이렇게 결과만 뽑지 말고 push되는 과정, 팝되는 과정을 뽑아내라는 거죠. 자, 이 push되는 pop되는 과정은 단순하게 그냥 저기 뭐야 그 여기 디스플레이 함수를 쓰면 안 돼요. 그죠? 디스플레이 함수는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되잖아요. for loop로, 그죠? i가 0에서부터 top 있는 데까지 그냥 값을 출력해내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조금 다른 조작을 해주면 돼요. 자, 요거는 과제할 때 내고요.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은 뭐냐니까 이제는 그러면 이제 하나 이제 이것은 그냥 일반적인 그 상수값을 한번 쌓고 빼내는 과정을 한번 봤는데 이제는 조금 더 이거 응용해서 이제 학생의 정보를 스택에 저장하는 걸 해보자 이거죠. 학생의 정보. 자, 학생의 정보를 저장하는데 마찬가지로 스택은 동일하게 여기 뭡니까? 구조는 스택 구조는 동일해요. 그죠? 이때는 스택 이름을 뭐 student stack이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 이 student 클래스에서 동일해요. 여기 두 번째 블락에 정의하는 변수, 그 다음에 사용하는 함수는 여러분들이 스택에서 만든 그 내용하고 동일하죠. 그죠? 대신에 여기서는 뭐냐니까 데이터가 이제는 학생 데이터는 뭡니까? 이제 아까 숫자 값이 아니고 문자 값이 저장돼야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또 마찬가지로 학생에 대한 데이터가 뭐냐니까 학생 이름만 있는 게 아니고 이름하고 뭐 학번하고 그 다음에 점수, grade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야 돼요. 그죠? 자, 그런 것들을 별도로 또 하나 지정이 필요하겠죠. 그죠? 별도로 지정. 그러니까 기존에 여러분들 아까 앞에서 만들어 놓은 array stack은 여기 student stack하고 동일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요. 그죠? 여기서 단지 바뀌어야 될 것은 저장하는 데이터의 타입만 바뀌는 거예요. 그죠? 그죠? 되겠습니까? 저장하는 데이터의 타입이 아까는 integer 타입인데 이제는 student 타입이다. 그죠? 그럼 뭐 해야 돼요? 이게 student 타입이란 거는 뭐예요? 이거 지금 이거 클래스로 하나 만들어줘야 돼요. student라는 클래스를 새로 하나 생성하고, 그죠? 거기에 객체가 이제 데이터가 되겠죠. 그죠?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면 되겠습니까? 만들 수 있겠어요? 자, 그래서 여기 보면 push, pop 여기에 액세스하는 데이터 타입도 student 타입이에요. 그죠? Student 타입이고 나머지 empty나 full은 더 동일 다 기존에 만들어 놓은 스택하고 동일하게 사용하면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더 이제 아까 student 클래스를 하나 생성을 해줘야 돼요. 그죠? Student 클래스에는 어떤 항목들이 들어있냐니까 ID라는 거하고 학생의 이제 ID하고 학생의 이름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department, 그러니까 무슨 학과냐 이런 정보일 것 같아요. 그죠? 무슨 학과냐 department. 그래서 세 가지 정보를 저장한 구조를 가지는 그 데이터를 이 데이터라는 배열에 저장해야 된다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 구조는 뭐냐니까 이 student 구조는 아까 여기 지금 변수는 이렇게 선언을 해줬고 변수 타입은 ID, name, department가 있고 그 다음에 안에 함수는 student 요건 뭐 어디에 해당하겠어요? Student 괄호 열고 int i 쭉 해가지고 세 가지 인자를 받아요. 그죠? 세 가지 인자를 받죠. 그죠? 자, 이거는 student 클래스에서 이건 뭐예요? 어느 부분이에요? 생성자, 생성자, 그죠? 생성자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i하고 n 값, d 값을 set해서 만들었어요. 그죠? set. 괄호 열고 뭐 int i 값, 뭐 그 다음에 n, 자, i 값은 integer 타입이다. 뭐냐니까 학생의 그 ID니까 학번 값이니까 이것은 숫자로 정의하고 그 다음에 학생의 이름하고 그 다음에 학생의 학과, 그죠? Department라는 거 학과, 요거는 캐릭터 타입으로 정의를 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요놈 뭡니까? 생성자에서 넘겨받을 매개값을 생성자에서 지정을 해주고 이거는 이제 기본 생성자가 아니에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 클래스의 초기 값을 set으로 지정해 주는 거예요. 그죠? 초기 값으로 이제 i 값, n 값, d 값을 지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뭐 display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도 디스플레이가 있지만 여기도 디스플레이라는 게 하나 더 있어요. 그죠? 여기는 학생의 정보를 디스플레이 해주는 거고, 그죠? 여기는 학생의 정보를 디스플레이 해주는 함수고 이 디스플레이하고 이 디스플레이 다른 거예요. 그 다음에 student stack이란 것은 여기서는 이제 스택에 쌓여 있는 이 데이터의 정보를 디스플레이 해주는 거고, 그죠? 그 다음에 학생에 대한 정보를 디스플레이 해주는 거. 자, 여러분들 이렇게만 해주면 아까 지금 다운받은 거에서 student 클래스 생성할 수 있겠습니까?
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student 클래스를 생성해서 이제 새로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. array를 지금 header 파일을 두 개를 만들어야 돼요. 그죠? student header 파일하고 stack이라는 header 파일하고 물론 메인에서는 이제 똑같이 메인에서 이놈을 불러서 처리를 하는데 이제 뭐 pop이나 push는 여러분들이 적절히 알아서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구현해 보세요. 구현해서 메인에서 아까 동일한 메인에서 뭐 하든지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.